다윗이 왕이었잖아요. 이스라엘의 가장 높은 사람이었는데 여호와께서 내 주께 말씀하시기를 할 때 내 주라는 것은 누구를 의미하는 걸까요? 다윗보다 더 높은 사람은 없었는데 누구를 의미하는 걸까요? 마태복음에 보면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바리새인들과 함께 대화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하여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이제 44절이 이 부분이 우리가 읽은 시편 110편 1절에 대한 인용인 것이죠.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두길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다윗이 주라 칭한 이가 누구라고요? 그리스도. 예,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도다. 그러니까 다윗이 여호와께서 내 주께 말씀하시기를 할 때 이 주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으로 우리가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죠. 2절 말씀을 보실까요? 2절. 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좀 무식한 이야기를 좀 하나 해드릴게요. 제 이름이 이태규입니다. 예, 태자는 클 태자고요. 규자는 저희 어머니 아버지한테 아버님, 이 규자가 무슨 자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쌍토규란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냥 쌍토규인 줄로 알고 있었죠. 그 흑토자가 두 개 모인 그 규자거든요. 쌍토규가 뭐냐고 그러니까 그냥 쌍토규가 쌍토규지 <laughs> 뭘 그렇게 자세히 알려고 그러냐고. 그러니까 저희 아버님 어머니도 특히 이름의 의미에 대해서 잘 모르셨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 열심히 이제 짤짤이 아시죠? 돈 먹기 <laughs> 짤짤이를 열심히 하는데 홀짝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한번 사전에 보니까 우편에 보니까 제 규자가 홀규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홀짝할 때 그 홀인가 보다. 그래서 이게 내 인생 자체가 짤짤이 인생이구나. <laughs> 이렇게 제 인생간에 홀이라는 게 홀짝할 때 홀 외에는 생각이 안 나죠. 여러분은 홀 어떤 단어가 생각나십니까? 홀 하면 홀짝 할 때 홀이 얼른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아, 크게 돈을 벌으라는 뜻인가? <laughs> 이렇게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하기도 했고, 뭐 이름이 이런 아무 의미 없는 이름이 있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대학교에 올라가서 조금 더 유식해졌죠. <laughs> 그리고 나서 좀 더 두꺼운 사전을 찾아보니까 이게 홀이라는 게 임금님 지팡이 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홀짝 할 때 홀이 아니고 임금님 지팡이, 어떤 그 통치권을 상징하는 그 임금이 지팡이를 가지고 있죠. 그게 홀이더라고요. 여러분들 다 유식하시니까 이미 다 알고 계셨을 텐데 저는 그때 처음 알았어요. 그런데 눈에 비늘이 벗겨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면서 이게 좋은 이름이구나. 부모님도 몰랐던 좋은 의미에 대해서 제가 알게 됐어요. 그 클테짜, 임금님 지팡이 홀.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나라, 내 이름에 하나님 나라가 담겨져 있는 놀라운 기가 막힌 그 이름이었구나. 제 나름대로 그렇게 해석을 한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완전한 통치가 이루어지게 해주시옵소서. 지금까지는 제가 그 지팡이 홀을 내가 지고서 내가 통치하면서 살았다면 이 홀이 주님의 지팡이가 되길 원합니다. 주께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서 삼아주옵소서. 이렇게 감동적인 기도를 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할 때 그 규라는 것이 그 임금의 지팡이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완전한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주시옵소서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갈망이 다윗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임하는가 보면 5절부터 7절까지 읽어보시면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러니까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 여기서 앞에서 말한 주라는 것은 성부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고 오른쪽에 계신 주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죠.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임하는가 하면은 이 세상의 왕이 꺾여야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뭇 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며 길가의 시냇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드시리로다. 여기서 말하는 뭇 나라, 여러 나라는 것은 우리가 아는 대한민국, 미국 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고 영적인 의미에서 이 세상의 어떤 나라들, 내 안에 있는 나의 교만으로 아집으로 똘똘 뭉쳐지는 견고한 진, 사단의 왕국, 내 자아의 왕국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에 어떤 그 사탄의 나라를, 우리 자아의 나라를 이기며 승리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의 나라와 함께 양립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나의 왕국과 함께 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뭘 말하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것이죠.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이 구원이에요. 맞습니까? 맞습니까?
다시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구원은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고백 한번 해볼까요? 구원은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 구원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전제 조건은 무엇인가요? 구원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것인데 어디로부터 나와야 되는 것일까요? 그냥 들어갑니까? 어디로부터 나와서 들어가는 것이요? 나의 왕국으로부터 나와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거예요. 구원은 내 왕국에서 내가 주인 노릇하면서 동시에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로 들어가는 법이라는 건 없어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나의 왕국이 주님 발 아래 깨어지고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것이죠. 예수님의 주 되심을 인정하고 나의 왕국을 무너뜨리고 사단의 왕국으로부터 나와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간다라고 하는 증거가 과연 무엇일까요? 어떤 증거가 수반되어야 됩니까? 중요한 단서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3절, 4절 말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거룩한 됨의 특징이 나오는데 3절, 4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아멘. 주의 권능의 날에, 하나님 나라의 때에 주의 백성이 어떻게 해요? 거룩한 옷을 입고 어떻게 한다고요? 즐거이 헌신한다는 거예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게 되는 역사가 나타난 것이죠. 그 이유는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시리니 이르시기를 너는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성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라는 것이죠. 거룩한 옷이라는 것은 제사장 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의의 옷, 죄 사함 받는 깨끗한 옷을 입고 죄 용서함을 받는 증거와 함께 그리고 그것에 따른 즐거운 헌신이 수반이 되는 것이죠. 그 헌신과 거룩한 옷은 제사장 멜기세덱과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좀 어려운 얘기인데 좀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5장 5절에서 6절 말씀을 보실까요? 히브리서 5장 5절에서 6절 말씀. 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이 히브리서 5장 6절 말씀이 어디서 인용됐는지 아시겠죠? 우리가 읽은 시편 110편에 있는 내용이 인용이 돼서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대제사장이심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거룩한 옷을 입혀줄 수 있는 분이, 유일하신 분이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어떤 우리의 의로운 행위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죄 씻음 받은 그 의의 옷, 거룩한 옷을 입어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이에요. 그 옷을 누가 입혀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 아니고서는 그 어느 사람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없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이 멜기세덱을 통한 그 내용들이 더 깊게 나오는데 히브리서 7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보실까요? 히브리서 7장 1절에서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이 그 노략물 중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무슨 의미인가 하면요, 멜기세덱은 창세기 말씀과 연관을 지어서 좀 설명해드리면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그냥 단순한 제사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제사장인데, 자, 2절에 보시면 2절에 아브라함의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그러니까 살렘 왕은 평강의 왕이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멜기세덱은 왕이라는 거예요, 왕. 그런데 이 세상의 나라의 왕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오신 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인 거예요. 이게 참 쉽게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만은 창세기 14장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창세기 14장 17절에서부터 20절 말씀을 보시면 조카 롯이 그 왕들에게 사로잡혀 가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집에서 길리운 자들을 데리고서 여러 왕들이 있는 연합군의 그 전쟁터에 뛰어들어서 여러 왕들을 다 쳐서 무찔러요. 그러니까 있을 수 없는 놀라운 승리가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거예요. 어떻게 일개 족장이 여러 왕들이 연합군 전쟁 가운데 이겨서 승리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그런 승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창세기 14장 17절부터 보시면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샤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누가 등장하죠? 18절에 살렘 왕 멜기세덱이 뭐를 갖고 나왔다고요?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우리에게 죄사함과 죄사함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살렘 왕도 멜기세덱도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이 축복권이 누구에 있는 거예요? 멜기세덱에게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것입니다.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아브라함이 여러 왕들을 이긴 것은 누구 실력이었습니까? 아브라함의 실력이었습니까? 아브라함의 능력이었습니까? 아니요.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너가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랬을 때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어떻게 했다고요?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이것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어느 배경인가 하면 여러 왕들을 쳐부수고 나라들을 이기고 왕을 꺾고 돌아와서 멜기세덱 살렘의 왕에게 굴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 인생의 왕이 내가 아니라 살렘 왕 멜기세덱이 나의 왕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 가운데 노략물 중에 전리품 중에 10분의 1을 11조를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이 세상 속에서 싸움의 승리의 주인이 아니라 내가 아니라 예수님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11조가 담겨진 의미는 무엇입니까? 나는 나의 왕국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11조는 여러분이 아는 것 이상의 대단한 가치와 신앙 고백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다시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나는 나의 왕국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항복합니다. 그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승리는 이 세상 나라에 대한 승리이며 내 자아에 대한 승리이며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항복인 것이죠. 그래서 소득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11조라는 것은 단지 어떤 이벤트성이라든가 복을 받기 위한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의미가 굉장히 깊고 풍성한 것이죠. 왠지 아세요? 돈은요, 이 세상에서 여러분도 느끼시는 바와 같이 절대적인 힘을 갖고 있어요. 돈이 많으면 방패를 가진 것 같아요. 든든하잖아요. 통장에 돈이 있으면 노후가 든든해진 것처럼 느껴지시잖아요. 돈을 갖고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것 같이 느껴지시고, 돈은 힘이고 권력이고 지위입니다.
돈 없이 이 세상 살아갈 수 있습니까? 애들 키우는 것도 돈이 들어가야 돼요. 누구 만나서 축하해 주는 것도 돈이 있어야 축하도 해주는 거예요. 애들 학원 보낼래도 돈이 있어야 돼요. 자식 결혼시키는 것도 돈이 있어야 돼요. 그 돈 앞에 우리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의 풍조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11조라는 것은 이 세상에서 그 힘, 이 세상의 전쟁터에서의 그 방패, 그 검을 내려놓는 것이죠. 나의 왕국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왕국에 속했으므로 하나님이 나의 힘이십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인 것이며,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나가겠다는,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의 나라 가운데 살겠다라고 하는, 동역자가 되겠다라고 하는 헌신의 다짐인 것이죠. 그래서 물질이라고 하는 이 세상의 강력한 검, 방패를 내려놓지 않는 항복은 진정한 의미에서 항복이 아닙니다. 미국에 어떤 CCM 가수가 있는데요. 이 가사가 참 깊은 의미가 남겨져 있어요. 이 찬양의 가사, 나는 완전히 항복합니다 라고 하는 주제의 찬양인데 제가 그 가사를 번역된 거를 읽어드릴게요. 나는 이 외로운 순례의 땅에서 어둠의 권세와 씨름하고 있었네. 나 혼자만이 통치하는 강하고 견고한 진을 만들어 놓고서. 그러나 나 혼자의 힘으로 이루어 놓은 이 성들은 단지 모래 위에 세워진 일시적인 왕국일 뿐이네. 이 싸움의 중반에서야 나는 발견하게 되었네. 내 모든 방어 무기들과 세상적인 전쟁의 전략들을 내려놓기 전까지는 나는 결코 그 승리의 쾌감을 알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그래서 나는 이제 내 무기를 내려놓고 의지 없이 손들고 주께로 가네. 나는 항복하네. 나의 내면의 모든 희망과 꿈들을 포기하네. 그 대가로 모든 것을 다 바쳐야 할지라도 나는 내 마음속에 모든 욕망을 내려놓네. 지금까지 쌓아온 나의 모든 왕국들이 물거품이 된다 할지라도 나는 완전히 항복하네. 만일 내 야망의 근원이 내가 얻고자 하는 보물에 불과하다면, 만일 나의 성공이 이 세상에서 얻은 것들을 기준으로 평가된다면, 만일 나의 인생의 목적이 내가 얻고자 하는 지위에 불과하다면, 지금 내가 이루어 놓은 것은 무가치하고 나의 수고가 헛될 뿐이네. 그래서 이제 나는 이 면류관들을 내려놓네. 더 좋은 하늘의 상들을 추구하기 위해 내가 살았던 삶을 당신도 가야만 하네. 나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얻을 수 있었던 모든 전리품들을 내려놓네. 나는 내 자신을 위한 모든 영광과 찬양을 포기하네. 나는 항복하네. 나의 내면의 모든 희망과 꿈들을 포기하네. 그 대가로 모든 것을 다 바쳐야 할지라도 나는 내 믿음, 마음속에 모든 욕망을 내려놓네. 지금까지 쌓아온 나의 모든 왕국들이 물거품이 된다 할지라도 나는 완전히 항복하네. 내 자신의 모든 것, 내가 이룬 모든 것, 그리고 내가 깨달은 모든 것을 당신께 다 드립니다. 이제 내가 사는 삶은 나의 삶이 아닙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그 희생제사로 이삭을 드림과 같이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당신이 다 요구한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나는 내 영혼의 모든 소원을 내려놓네. 만약 내가 치러야 할 희생으로 내 모든 왕국이 무너진다 해도, 내 모든 왕국이 무너진다 해도, 내 모든 왕국이 무너지기를 나는 완전히 항복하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이런 철저한 항복인 것이죠. 꿈과 야망과 모든 세속적인 가치관에 대해서 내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왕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왕국이 천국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천국을 누리는 교회입니다. 천국은 세상적 가치의 행복을 의미하지 않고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이며 살렘왕 멜기세덱을 만났을 때 어느 때 만났는지 아십니까? 이 세상의 왕들을 꺾고 만났던 거예요. 이 세상의 나라들을 무너뜨리고 나서 비로소 하나님 나라의 주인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 왕들이, 아브라함이 꺾었던, 우리가 꺾어야 할 그 왕들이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그 나라들이 어디에 세워져 있는지 아십니까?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손을 드십시오. 내가 무너뜨려야 될 왕국은, 내가 이겨야 될 왕들은 이 안에 있습니다. 그 왕을 이기십시오. 그러면 그 무너진 세상의 나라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11조를 드린다고 하는 것은 그러한 믿음으로 드리는 거예요. 포기합니다. 항복합니다. 물질이 나의 검이요 방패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먹여주셔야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의 보호자가 되어주셔야만 나는 보호를 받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창세기 14장에 아브라함이 여러 왕들을 꺾고 살렘왕 멜기세덱을 만나고 나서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의 고백을 드린 이후에 창세기 15장 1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드디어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무엇이라고 말씀하신지 아십니까? 창세기 15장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멘. 이 세상의 물질이 방패가 아니에요. 검이 아닙니다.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상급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렇게 이해하시면 곤란해요. 물론 하나님께서 그렇게도 축복하시는 분이지만 내가 11조를 투자의 가치로 자꾸만 생각하고 안 하면 뭐 심판을 받고 하면 복을 받고, 물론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그렇게 이해하는 것도 좋습니다만은, 그러나 본질적인 개념은 두려운 마음에 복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자체가 나의 복이요 방패요 상급이기 때문에 그의 나라 가운데 백성이 되고 동역한다라는 것 자체가 영광인 것이지 또 다른 무슨 가치가 우리에게 필요하겠습니까? 그거예요. 그 모든 나의 왕국을 무너뜨려야 되는데 우리는 11조의 명목으로 또 다른 나의 왕국을 세워가려고 하는 방편으로 삼는단 말이에요. 이 오류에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내 안에 세워가야 돼요. 하나님 나라를 이 시대에, 이 세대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동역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죠. 그래서 다윗은 이 멜기세덱과 연결을 지어서 3절 말씀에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이와 같이 헌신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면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즐겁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헌신할 수 있는 동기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의 어떤 상급과 보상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고 하나님이 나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동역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영광이기에 즐거운 헌신이 되는 것이죠. 그 헌신의 유일한 동기는 하나님이셔야만 되는 거예요. 또 다른 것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물론 하나님께서 또 다른 것을 주실 수 있으실 분이시지만, 그러나 우리의 진정성이 신앙의 그 알맹이에 하나님이 담겨져 있어야지 또 다른 나의 왕국을 세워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오류에, 이 전략에, 사단의 전략에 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망과 꿈이, 비전이 있는 것입니다. 젊은이나 노인이나 아이나 상관없이 다 꿈꾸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청년들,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과 같은 주의 백성들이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 2장 17절 말씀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장래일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그 현실이 아니라 미래에 되어질 일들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여러분 마음 가운데 진정한 비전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열망하면 나를 가슴을 뜨겁게 할 만한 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의 왕국을 위한 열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열망의 동역자들이요, 일어서시길 바랍니다. 주님 앞에 헌신하십시오. 새벽 이슬과 같이 즐거이 헌신하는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들아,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저와 여러분을 향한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항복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헌신할 수 있는 새벽 이슬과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오늘 저녁 부흥 집회를 통해서 우리 직분자들이 하나님의 새로운 비전 가운데 뜨거워지는 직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 주님의 이름을 크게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